이스라엘과 베냐민 지파의 전쟁은 여호와께서 베냐민을 치심으로 그 전쟁이 끝을 맺습니다. 베냐민 지파의 육백 명의 남자만 남고 모두가 죽임을 당하였죠. 동물들도 죽였습니다. 성읍은 불살라서 말 그대로 전멸하게 하였습니다. 여러분, 실패를 반복한 이스라엘은 어떠했습니까? 그들은 여호와 앞에 앉음으로 인해서 회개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응답을 가지고 전쟁에 다시금 나갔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이 없는 베냐민 지파는 여전히 자신의 힘으로 전쟁에서 이길 수 있다고 확신했던 거예요. 하나님께서 베냐민 지파의 불량자들과 같이 불량한 그들의 믿음을 징계하시고 심판한 그 사건을 지금 우리는 결론에 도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전쟁의 승패를 결정한 것은 군대가 아니었습니다. 사람의 힘이 아니었던 것이지요. 다만 여호와 앞에 앉아서 하나님 앞에 머물 줄 아는가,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고 있는가, 여러분, 바로 이 문제였습니다. 바로 이 자리에서 승리할 것인가 아니면 실패할 것인가의 승패가 결정되어졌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이지요. 여러분, 신앙이 느슨해지면 우리는 판단력이 흐려집니다. 분별력이 떨어집니다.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라 나의 방법이, 사람의 방법이 더 매력적으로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의 방법을 붙잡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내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고자 하는 거예요. 그러나 문제는 내 방법이, 사람의 방법이 내 판단에 의지하면 여러분, 그 결과가 어떻습니까? 그 결과가 잘못된 방향으로 나아가고 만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중요한 하나의 메시지를 또 발견하게 되는 것이지요.
가장 먼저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서야만 이웃과의 관계도 가정과의 관계도, 여러분 자녀의 문제, 부모의 문제, 부부의 문제 다 똑같습니다. 이웃과의 관계에서도 바로 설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수직적인 관계지요. 곧 예배를 중요하게 여기고 예배에서 승리해야만 이웃과의 수평적인 관계지요. 이 수평적인 관계에서도 승리할 수 있는 근거가 마련되어지고 발판을 가질 수 있다는 사실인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전쟁에서 승리라는 결과가 먼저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먼저가 되어야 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그러니 내 인생에 꼬인 문제들을 어떻게 하면 해결할 것인가의 문제가 아니라 먼저 내 신앙을, 내 믿음을 하나님 앞에 되돌려 세우는 것이 먼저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고 기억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밤에 예배드리는 우리 모두가 이런 영적인 원리를 가지고 먼저 하나님과의 수직적인 관계를 바로 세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배에 승리하는 것이 인생에 승리하는 것이요, 하나님 한 분이면 충분한 삶이라고, 하나님이 하시면 되는 삶이라고 우리는 고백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이런 복된 삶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베냐민 지파의 성읍으로 내려가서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죽여버렸습니다. 여러분, 가축들을 칼로 죽였어요. 이것은 학살이지요. 성읍을 불살합니다. 처참하게 진멸했다는 것입니다. 전쟁은 이렇게 이스라엘 연합군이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승리로 끝이 나게 되는데, 여러분, 베냐민 지파에서 남은 사람이 몇 명이었어요? 육백 명입니다. 남자들입니다. 이 사람들이 림몬 바위로 숨어 들어가서 거기서 넉 달 동안 숨어 지내게 됩니다. 자, 이제 전쟁이 끝났어요. 이스라엘 열두, 열두 지파 가운데 한 지파가 다른 이방 족속이 아니라 동족인 이스라엘 사람들의 손으로부터 전멸의 위기를 맞이했다는 것을 이제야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은 씨족 공동체라고 이야기합니다. 부족 공동체입니다. 열두 지파는 창세기 삼십이 장에 야곱의 이야기로 거슬러 올라가야 됩니다. 팥죽 한 그릇의 사건은 장자의 명분을 에서가 아니라 누구에게로 줬죠? 예, 야곱입니다. 여러분, 그 팥죽 한 그릇의 사건이 장자의 명분을 야곱에게로 전가시키고 있는 거예요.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망간 야곱은 이십 년 동안이나 그곳에서 피난 생활이죠. 도망자의 삶입니다. 그렇게 살다가 이제서야 고향으로 돌아가려고 하지요. 사람의 방법대로 이 야곱은 이십 년의 세월을 허비했습니다. 그리고 야곱은 고향으로 돌아가면서 또 사람의 방법을 사용해요. 자신의 가족들이지요. 자신의 처와 자식들을 두 떼로 나눕니다. 그리고 가지고 있는 모든 재산과 또 모든 동물들도 두 떼로 나눕니다. 그리고 앞서 보내는 것이에요. 자, 그런데 이 야곱은 어떻습니까? 여전히, 여러분, 야곱은 여전히 그 에서에 대한 두려움을 떨쳐버리지 못하고 지난 이십 년 동안도 그렇게 살아왔지만 고향으로 돌아가는 이 길에서도 야곱은 사람의 방법대로 살아오다 보니까 두려움을 떨쳐버리지 못하고 있어요. 이제 야곱은 홀로 남아서 밤새 하나님 앞에 머물지요. 성경은 야곱이 그 두려움 때문에 밤새 한 사람과 씨름하였다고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씨름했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대면했다는 거예요. 나를 하나님 앞으로 되돌려 세웠다는 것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방법으로 자신의 인생을 돌아설 수 있도록 되돌려 세우는 야곱의 모습이 바로 여기에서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 어두움이 그치기 시작합니다. 날이 밝아오는데도 그 사람과 야곱의 씨름은 승부가 나지 않았어요. 한 사람이 묻죠. 네 이름이 무엇이냐? 야곱입니다. 여러분, 야곱이라는 이름의 뜻은 속이는 자다, 발꿈치를 잡은 자다, 이런 뜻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야곱의 이름을 이곳에서 개명해 줍니다. 야곱의 정체성을 바꾼 것이죠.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야곱이 누구로 바뀌었어요? 이스라엘로 바뀌어지는 바로 그 현장이 되는 것이죠. 이스라엘은 어떤 뜻입니까? 하나님과 겨루어서 이겼다, 이런 뜻이잖아요. 여러분, 훗날 야곱의 열두 아들이 이스라엘 민족의 열두 지파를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사사기에서 이스라엘의 한 지파가 사람의 방법으로, 사람의 결정으로, 사람의 징계로 인해서 한 지파가 사라질 위기에 놓여지게 된 것이에요. 영적 암흑의 시대에 이스라엘 공동체라는 이스라엘의 정체성이 흔들리기 시작한 것입니다. 사람의 방법 때문에, 사람의 그 분노와 징계 때문에 한 지파가 사라질 위기에 처하게 된 거예요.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스라엘 사람들은 뒤늦은 후회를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 모였습니다. 그리고 베냐민 지파의 그 불량자들의 악행을 징계하고자 결의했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이 미스바에서 결의되어졌던 내용이 두 가지가 있었어요. 하나는 베냐민 지파 사람들에게 우리의 딸들을 아내로 내어주지 말라는 결의였습니다. 그 베냐민 지파의 불량자들이 어떠했어요? 레위인의 첩을 여러분 죽였지 않습니까? 거기에 대한 보복인 것이죠. 둘째는 무엇이었습니까? 베냐민과 전쟁에 참여하지 않는 모든 자들은 반드시 죽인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전쟁은 모두가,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이 함께 참여해서 싸우는 그런 전쟁이 되게끔 결의했던 것이죠. 자, 이런 결의 때문에 기브아에서 일어난 바로 그 레위인의 첩의 사망 사건, 여러분, 이 일들로 인하여 베냐민 지파 사람들에게 혼인을 금지시키게 되었고요. 또 더 이상 베냐민 지파 사람들은 우리의 형제가 아니라는 것을 결의했던 것이 바로 미스바 결의였습니다. 자, 그래서 베냐민 지파 사람들이 예, 그들은 학살에 가까운 만큼 그들을 죽이고 성읍을 불사르고 가축까지도 진멸하였던 것이죠.
불량자들의 추악한 행위를 더 이상 용납할 수 없다는 것을 보여준 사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 어떻습니까? 한 지파가 사라질 위기에 놓여진 것입니다. 이것이 사람의 방법을 통해서 가져온 결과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한 결과였지요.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님의 방법을 추구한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방법을 추구한 어리석은 맹세요, 때늦은 후회를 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오늘 일 절 말씀에서 보게 되는 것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가 막힌 묘안을 찾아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이 절에 보니까 베데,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베델로 가서 저녁까지 하나님 앞에 앉아서 큰 소리로 울고 있어요. 불량한 베냐민 지파의 잘못을 징계한 일은 잘못이 아니지요. 그러나 이스라엘 사람들은 사람의 방법으로 이 모든 일들을 해결하고자 했던 것을 지금 하나님 앞에 눈물로 회개하는 듯합니다. 사람의 분노로 회개하고자 했던 것을 회개의 눈물로 흘리는 장소인 듯합니다. 열두 지파에서 베냐민 지파가 사라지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거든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베델에서 하나님께 제단도 쌓습니다. 그리고 번제와 화목제물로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지요. 번제는 하나님과 나의 사이에 막혀져 있는 모든 죄를 허물어 버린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나의 관계가 회복되어졌다는 상징적 의미를 가지는 제사가 번제지 않습니까? 또한 화목제는 무엇입니까? 화목제는 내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겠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겠다는 상징적 제사가 화목제였습니다. 하나님의 용서를 통해 변화된 삶으로 나아가는 상징적인 제사가 번제와 화목제입니다. 여러분, 겉으로 볼 때는 여러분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자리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다시 하나님의 말씀보다 사람의 생각, 사람의 방법을 우선시하고 있어요.
오늘 보면 오 절입니다. 여러분, 미스바에서 결의된 두 번째 사항이지요. 이스라엘 자손이 이르되 이스라엘 온 지파 중에서 총회와 함께하여 여호와 앞에 올라오지 아니한 자가 누구냐 하니, 이는 그들이 크게 맹세하기를 미스바에 와서 여호와 앞에 이르지 아니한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라 하였습니다. 미스바의 결의사항으로서 베냐민 지파를 위하여 자신의 딸들을 아내로 내어줄 수 없으니, 여러분, 묘안으로 생각해 낸 것이 오늘 팔 절 말씀입니다. 팔 절 말씀 보십시오. 미스바에 모이지 않았던 갓 지파의 야베스 길르앗 사람을 다시 징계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의 문제를 베냐민 지파를 회복시키기 위하여서 그들이 묘안으로 찾아낸 것이 야베스 길르앗 사람들을 또다시 죽이고 징계하는 그 방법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요단 동편 땅을 분배받은 야베스 길르앗 사람들이 왜 당첨이 되었어요? 그들은 전쟁에 참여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이런 마음이 있었을 거예요. 야베스 길르앗 사람들이 온 지파들이 함께 힘을 모으고 있는데 그들만 힘을 모으지 않았으니 괘씸죄를 묻자. 그리고 또 하나는 베냐민 지파를 위하여서 처녀들도 구해보자는 생각이었을 것입니다. 자, 오늘 십 절 말씀을 보게 되면 만 이천 명의 군대를 또다시 보내고 있습니다. 야베스 길르앗 사람들과 부녀와 어린 아이들에게 이르기까지 처참한 죽음의 현장으로 지금 또 바뀌고 있는 거예요. 베냐민 지파를 보존하기 위하여 또 다른 학살이 일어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사람의 방법과 하나님의 방법이 이렇게 다른 것입니다. 사람의 방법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더 큰 죄악을 행하며 나아가는 거예요. 거짓을 감추기 위하여 더 큰 거짓을 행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사람의 방법으로 베냐민 지파를 위하여 사백 명의 처녀를 얻게 되었지만 여전히 이백 명이 부족했습니다. 여러분, 사람의 방법은 언제나 부족합니다. 사람의 방법은 악으로 또 다른 악을 낳게 하는 것이에요.
사람의 방법은 언제나 한계를 넘지 못합니다. 넘을 수 없는 한계에 머물 수밖에 없다는 것이 사람의 한계가 가지고 있는 특징들이죠. 자, 그러나 하나님의 방법은 어떨까요? 하나님의 방법은 완전합니다. 한계가 없습니다. 부족함이 없습니다. 언제나 풍성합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너도 살리고 나도 살고 모두를 살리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오늘 어떤 문제를 만난다 할지라도 그 문제 앞에서 사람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을 우리가 취하고 기다리고 하나님 앞에 머물 줄 알고 하나님께로 나를 돌려 세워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어떤 문제를 만나도 한계가 없으시고 부족함이 없으신 하나님의 방법을 붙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반복되어지는 단어가 있습니다. 뉘우쳐라는 단어예요. 육 절과 십오 절 말씀에 나오지요. 이 뉘우쳤다는 것은 히브리어로 나함이라는 단어입니다. 나함은 후회한다, 슬퍼한다, 불쌍히 여긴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후회하고 뉘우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자리에서 돌아서야지요. 하나님께로 리턴하는 것입니다. 나를 돌려 세우는 거예요. 그것이 오늘 육 절과 십오 절에 나오는 나함이라는 단어입니다. Turning to God이지요. 여러분, 그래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면서도 돌아서지 못하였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사실 우리도 후회하고 아파하고 슬퍼하면서 하나님께 돌아서지 못하고 하나님께 나오지 못하는 경우가 종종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라 나의 방법을 포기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 이 길이 사람의 길, 나의 생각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알면서도 여전히 내 방법을 고집하고 여전히 내 방법을 내려놓는 것이 어렵고 힘들기만 한 것이죠.
이스라엘과 베냐민 지파도 뉘우치고 슬퍼하면서도 지금 이 문제를 하나님께 가지고 나아가지 않습니다. 자신들의 그 방법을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라 여전히 사람의 방법을 선택하고 있는 거예요. 전형적인 사사시대의 모습을 우리는 지금 보고 있는 것입니다. 형식적으로 눈물을 흘리고 형식적으로 번제와 화목제물을 드리고 있지만 그곳에는 여전히 여러분 돌아서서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인간의 방법을 선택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베냐민 지파의 삶을 우리는 보고 있는 것이지요. 영적 침체의 모습입니다. 영적 어두움의 모습이지요. 자기 생각대로, 자기의 잔꾀로 쉬운 방법을 찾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라 사람의 방법으로 그 문제들을 해결하고자 하는 모든 노력들이 되는 것이지요. 말씀을 정리합시다. 잠언 일 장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자기 행위의 열매를 먹으며 자기 꾀에 배부르리라. 어리석은 자의 퇴보는 자기를 죽이며 자기를 죽이며 미련한 자의 안일은 자기를 멸망시키려니와 자기를 멸망시키려니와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안전하리라. 여러분, 사람의 방법과 하나님의 방법이 이토록 다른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방법은 평안과 안전이라고 분명하게 선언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사람의 방법은 자기를 죽이고 자기를 멸망시키고 두려움뿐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물이 있습니다. 모두가 같은 그 우물에 가서 우물물을 마시잖아요. 그 우물물을 마신 젖소는 우유를 생산해냅니다. 모두를 살리는 것이지요. 그러나 똑같은 우물이지만 여러분, 독사는 그 우물물을 마시고 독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속에도 선과 악이 공존하고 있지 않습니까? 밝음과 어두움이, 사랑과 미움이 치열하게 싸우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마음속에서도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방법과 나의 방법이, 사람의 방법이 치열하게 전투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오늘 하나님 앞에서 한 가지를 꼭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어떤 문제든 모든 해결책은 하나님께로부터, 하나님의 손으로부터 시작되어진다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기억하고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문제가 무엇이든 상관이 없어요. 문제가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성도의 삶이, 나의 삶이 하나님의 손으로부터 시작되어지고 있는가? 나의 삶이 하나님께로부터 내가 출발하고 있는가? 여러분, 이 사실이 모든 결과를 결정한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문제가 무엇이든 간에 모든 해결책도 하나님의 손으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것이 성도의 삶이에요. 이것이 교회의 행진입니다. 사람의 생각, 사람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이 어디에 있는지, 하나님의 방법이 어디에 있는지를 끊임없이 끊임없이 묻고 기다리고 찾아가는 것이 교회의 삶이요, 성도의 삶입니다. 오늘 사사기의 마지막 부분을 보면서 우리는 성경에서 타락한 시대에 어쩌면 가장 수치스럽고 가장 비참한 모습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본문은 여전히 하나님께 희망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성도는, 교회는 사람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일어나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걸어가야 함을 우리에게 고함치고 있는 그런 본문이 되는 것이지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방법으로 사람의 방법을, 나의 생각을 이기는 놀라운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비록 이 시대가, 이 세상이 어둡지만 빛 가운데에 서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누리는 우리 늘푸른교회 모든 성도들의 복된 삶의 자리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